안녕하세요. 스택 빠지고 스킬 쿨 돌린 다음에 점화 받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난 다른 이들이 걱정.
생명이 제멋대로 빠져나갈 때는 가지를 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재한다. 괴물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탈출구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완벽해. 이게 바로 워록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의 한계를 넘어 진화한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는 깨달은 존재다. 끝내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오라를 해방시켜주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는 이미 죽어있다. 나약한 자들이나 전통에 연연하지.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나 일단 라인 때릴게. 라인 잡긴 해야 돼서. 오케이, 드리블 좋고. 여기서 푸시 내가 막아주면 베스트인데.
이거야. 약해 빠졌군.
막을만한데? 원거리 3마리 태우고
살아있을 가치도 없군. 잘 봐라.
적을
이번에 잡을 수도 있겠네.
처치했습니다.
잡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 때려줬네. 평타한대 싹 넣어줬으면 딜교환 맛있었는데. 지금 이렐 상대하면서 핵심 포인트가 있거든요. 이렐 W를 제가 안 맞아주고 있다는 거 아나요? 미니언이랑 이제 동일선상에 서 있지 않으면서 나한테 W를 쓰면 미니언 피가 멀쩡해서 이렐 Q가 초기화가 안 되고, 미니언한테 W를 쓰면 내 피가 그만큼 안 달아서 딜교환 구도가 괜찮아지는 그런 구조거든요. 와우, 피가 복사되시는데요? 보고 피하는 것도 있고 반반인 것 같은데? 어우, 현란한데? 에? 아쉬운데? 들어갔어요?
옳고 그름을 따.
몰락한 왕의 검이 나온 이렐리아 조금 어려울지도. 안녕하세요. 스택 빠지고 스킬 쿨 돌린 다음에 점화 받고. 아니 이렐 형, 나 뭐 몇 대 맞았다고 피가 이렇게 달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게 몰락한 왕의 검이 나온 이렐리아인가? 텔 20초인데 bottom 1차 주기 싫은데. 교전하는 건 좋긴 하거든요. 지금 제가 엄청 세서. 냅다 붙으면 bottom 1차랑 한 웨이브 타가지고 천천히 해도 됨. 그러면 bottom 선push 잡아주고.
전투를 갈망한다.
쟤네가 급하거든요 이제. 오케이, 교전에 이제 응해주자고. 2코어 나왔기 때문에. 아니 뭐야, 벌써 다 먹어? 알리 플래시 있을 거라 나한테 안 날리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아야 돼. 전령이 나갔기 때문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플래시 있을 확률 굉장히 높거든요. W 생각하면서.
마무리.
후회해봐야 소용없다.
좋아요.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은 이제 오케이. 벼락 한 번 더 넣었죠. 평 R 콤보로 평타 선입력 넣으면서 벼락 두 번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점화 안 쓰고도 자이라 잡은 거고, 이래서 제드가 벼락이랑 잘 어울린다. 그런 소리 한 적이 없어. W 잘못 깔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이게 모랑이 나온 이렐리아인가?
우주 보여주지.
잘 알다가도 모르겠다. 천천히 천천히. 빨리지마 얘들아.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잠시나마
미포 공이 완전 맛있었다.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승리.
이 광활한 우주엔 약자들이 얼른처럼 될까는 저 별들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존재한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주에 우리의 존재를 일깨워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